예? 안녕하십니까, 황싸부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자, 오늘은 보통은 이제 스트레칭 중에서 삼두 스트레칭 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보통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서 팔꿈치를 잡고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팔을 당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요거를 보완을 해서 하나의 팁을 더 드려가지고 두 개를 한꺼번에 다 자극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삼두인 tricep을 먼저 자극을 시킨 다음에 옆구리까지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팔을 이렇게 들으셔가지고 접습니다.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잡으시고요. 먼저 삼두를 당겨 주십니다. 스트레칭이 된 상태에서 허리가 내려가겠습니다. 예, 요러고 5초 정도 있다가 다시 천천히 올라오십니다. 예, 반대도 똑같습니다. 삼두를 먼저 스트레칭을 해주시고, 예, 왼쪽으로 쭉 내려가서 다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양쪽 각각 반복을 하시되 4세트 정도, 그리고 멈추는 속도는 약 10여 초 정도, 처음부터 시작해서 올라오는 데까지 10초 정도 걸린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. 예, 여기까지 황싸부였습니다.